퇴근이다! 가즈아!
요즘 스타일 얼굴 어때요? 어디에나 있는 약간 그 느낌 아니에요?
실시간도 끝났겠다.
짠!
이제 가면 한번 벗어볼까?
방금 실시간을 하고 왔는데 제가 실시간에서 호주 수킨이 좋다고 요거 이거를 엄청 추천을 해드렸거든요. 그래서 얘 성능이 얼마나 좋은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려고 지금 실시간을 끝내고 온 저의 모습입니다. 화장이 엄청 많이 돼 있죠? 저는 마스카라는 안 했고요. 아이라이너도 안 했어요. 반짝이 섀도우 위아래로 했고 그 밑에 안쪽에 좀 까만 섀도우 하고 빨간색 립스틱이 엄청 빨간색 맥! 맥의 그 매트한 립이거든요. 그리고 뭐 쉐딩까지 다 한 상태예요. 근데 제가 얘로, 얘 하나로 클렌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머리를 묶고 이제 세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클렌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클렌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손을 깨끗하게 씻어줘요, 저는. 저는 손을 두 번 정도 씻는 것 같아요, 항상. 저 같은 경우에는 일단 그냥 미지근한 물을 얼굴에 묻혀요. 얼굴에 묻히고 얘를 다시 거품을 내서 한 번 더 이렇게 세수를 하거든요. 얘 폼클렌징 거품을 내가지고 그대로 마사지 하듯이 머리를 헹궈요. 그래서 물살 이런 거품이 나요, 여러분. 이런 거품. 입자가 그렇게 촘촘하거나 미세하진 않은 것 같은데 이렇게 복실복실한 거품이 납니다.
근데 굳이 이 영상을 찍었어야 했을까? 흑유, 내 가면. 흑유, 내 가면.
음. 여러분, 저의 리얼 민낯입니다. 못생겼죠? 일단 보면은 눈 화장 다 지워졌고요. 입술 보시면 아시겠죠? 색깔이 없습니다. 싹 다 지워졌습니다. 어, 부끄러워.
이거 미스트 토너, 그린 티 미스트 토너. 다음은 나이트 크림. 약간 화장품 광고 찍는 것 같다. 이게, 이거는 바르면 하얘져요, 얼굴이. 마치 선크림을 바른 것처럼. 징그럽죠? 이제 얘를 다 어, 흡수시켜줘야 돼요. 계속해서 문지르고 두드리면 싹 흡수가 됩니다. 얘가 좋은 게, 제가 얘를 좋아하는 게 흡수가 되면 진짜 산뜻해요. 다른 수분크림이나 그런 거는 바르고 나도 어, 뭔가 어떤 거는 엄청 건조하고 어떤 거는 되게 뭐라 그래야 되지? 쫀득쫀득한 게 얼굴에 남아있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좀 불편하거든요. 근데 얘는 흡수가 되면 싹 당기지도 않고 건조하지도 않고 뽀송뽀송한데 촉촉한 느낌? 응, 딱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거울 볼 때마다 항상 느끼는 건데 아, 이제 진짜 나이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뭔가 이런 잡티, 기미 같은 거? 그런 것도 좀 생기는 것 같고 주근깨? 이런 거 약간 햇빛 같은 거 맞으면 이렇게 막 생기니까 입술 색도 점점 없어지는 것 같고. 아무튼 이렇게 저의 어, 세수? 세수는 끝입니다. 여러분 꼭 수킨, 호주 오시면 수킨 한번 써보세요.